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경품이나 그리고 모든 행사는 여기 비아 조조은 상인회와 그다음에 호반아파트 중흥 1단지에 공동으로 주관했다는 걸 여러분 아시고 내년에 찾아뵙겠습니다 약속드리면서 박난희 이사장님께 마이크 넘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추우신데 오래도록 앉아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 행사를 주최해 주신 비아 상가 번영회 회장님이신 유한준 회장님, 그리고 최병식 회장님, 그리고 우리 그 주민자치회 또 그 새마을 부녀회에서 나오셔서 자원봉사도 해주시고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어르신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오래까지 앉아주셔서 이 자리를 빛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더 노력해서 더 좋은 자리 만들어 드리겠습니다.